이 마스카라는 영원히 품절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블랙핑크 메이크업 아티스트 머행 쓰고 있는 마스카라예요. 속눈썹이 짧으면 꼭 사세요. 삼 초면 자연스러운 긴 속눈썹을 가질 수 있으니 더 이상 인조 속눈썹이 필요 없어요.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흡착 가능한 브러쉬 헤드가 있어 눈가의 작은 털에 사용할 수 있어요. 몇 번을 사용해도 눈꺼풀에 묻지 않아요. 뭉침도 없고 찌꺼기도 없어 눈이 더 크고 자연스러워 보여요. 눈썹에 사용해도 되며 자연스러운 눈썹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스물네 시간 방수가 가능하며 수영을 해도 번지지 않고 하루 종일 지워지지 않아요. 그리고 속눈썹 성장을 촉진하는 식물인자가 있는데 매일 꾸준히 사용하면 한 달 후에 속눈썹이 더 길고 검게 변하게 돼요. 십사 일간 무료 체험 가능하고 효과가 없으면 무료로 환불해드려요.